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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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수녀님 어떻게 여기를?
아, 아,
아유, 일, 일로 앉으세요.
아이, 도저히 아파서 견딜 수가 없어. 아, 참을 수 없을 정도야.
아유, 정확히 어디가 그렇게 편찮으세요?
어디라니? 죄다 쑤신다고. 내 이빨만 아픈 줄 알았는데 그냥 온통 입안이 다 멍멍해.
아, 그럼
아유,
언제부터 그렇게 아프기 시작했죠?
한 십 년은 된 것 같아.
십 년이요?
어제 아침부터인데 십 년 된 것 같단 말이세. 아, 아니 그런데 아마 내가 무슨 죄를 지었나 봐. 그래서 온갖 아픈 것을 하나님이 나한테 벌하는 약을 내리셨을 거야. 의사 선생님 어디 계셔?
아, 아, 예. 의사 선생님 마침 그 세미나로 출타 중이신데요. 음, 저 그동안에는 이 환자 치료를 포함한 모든 업무를 <clears throat> 유능한 조수인 제게 다 일임하셨습니다.
자넨 의사가 아니잖아.
아이, 뭐 면허증만 없다 뿐이지 모든 면에서 아주 완벽합니다. 전 내일의 의사인걸요.
음, 그렇다면 내일의 환자가 돼야겠네.
아, 아이고, 저 수녀님, 아, 절 못 믿으신다 이겁니까? 아, 전 그 의사 시험이라는 형식만은 안 한 거지 충분한 실력이 있습니다. 그 명칭만 없는 거죠. 웬만한 의사보다 잘할 자신 있어요. 말씀 저를 믿으시고 제게 한 번만 기회를 주시죠. 자, 의자에 앉으세요.
자비로운 아이고 주님. 아, 앉는 것까지 아프다.
음, 신경이 곪은 게 틀림없습니다. 그거요, 빼버리면 금방 안 아파요.
아니, 뭐라고? 내 신경을 빼버린다고?
아이, 신경이 아니라 그 신경과 연결된 이빨 말입니다. 그거 간단해요. 별거 아니거든요.
아유, 아유, 그, 그, 그 시끄러, 시끄러. 아, 아유, 자네 껌 씹는 소리 귀가 다 아프다고.
왜 그러세요?
아.
아유, 그럼 뱉을까요? 하지만 전 이 껌을 씹으면 정신이 안정이 되고 집중력도 생기거든요.
그렇다면 씹게나 씹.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조용하게.
그러면 이제 자, 어디 제가 한번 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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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한번 볼까요?
이제 살살, 응? 자네한테 빌고 하나님한테 기도할 테니 아프지 않게 살살 좀 해주게. 응?
자, 수녀님, 우린 지금 진보된 과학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발달된 기술 덕분에 아픔 같은 거 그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하여튼 뭐 살살 해달라면요, 살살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아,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그럼 입을 벌리세요. 아, 아, 아하하, 수녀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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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자, 입을 아 벌리세요. 아, 수녀님, 제가 아무리 그래 경험이 없다 손치더라도 최소한 입을 벌려야 한다는 건 압니다. 아, 이빨을 고치려면 우선 입을 벌려야 한다는 거 수녀님도 아실만한데요. 에이, 설마 입을 다음 채로 내 이빨 뽑아라 그러시는 건 아니겠죠? 자, 자, 어서 입을 아.
음.
<laughs> 정말 입술을 벌리는 게 아니라 입을 벌리란 말에 이렇게 아.
살살 한다고 약속해 주겠나?
아, 그 약속은 아까 벌써 벌써 했잖아요.
난 약속하고도 안 지키는 사람을 너무 많이 봤단 말이야.
자, 자, 걱정 마세요. 전 지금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 그저 어디가 아픈지 또 어디를 어떻게 해야 될 건지 뭐 그걸 보겠다 이거죠. 괜찮죠? 네네, 자, 좋아요. 그럼 아, 아, 예, 예, 살살, 아, 아,
살살, 살살, 살살. 아, 살살, 아, 아, 아.
음, 아, 음, 아, 바로 요놈 너로구나. 이 생긴 것도 아주 흉측하구만. 네가 바로 그 못된 놈이나 그렇지?
아니 왜 내 이빨이랑 얘기를 하나? 그놈하고 사귈 새가 어딨어? 빨리 뽑아.
아이, 서두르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 제가 지금 조사를 하는 중인데요. 아, 이거 이빨 가운데 이따만 구멍이 뻥 뚫린 게 마차라도 지나가겠는데요?
아유, 아니, 아니 왜 그래 왜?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아, 아닙니다요. 생긴 게 하도 끔찍해서요.
음.
하지만 뭐 제가 의사라는 이 신의 긍지를 갖고 제 개인적인 감정은 참겠습니다. 자, 그럼 슬슬 시작해 볼까요?
살살.
아이, 걱정 마세요. 수녀님 어머님이 하시는 것처럼 살살 하겠습니다.
안 돼. 우리 엄마 날 미워했어. 훨씬 더 살살.
자, 제가 지금부터 신경이 나와 있는지를 좀 보겠는데요. 이제 바람을 좀 불어보겠습니다.
음.
괜찮겠죠? 자, 그럼 봅니다. 후! 아! 아! 역시 신경이 나와 있군요.
아니 이게 진보된 과학인가? 어? 이빨에다 바람을 부는 게 발달된 기술이야.
아이, 실은 제가 아직도 확실한 결론을 못 내서요.
아유.
그 의사의 입김 온도와 부는 세기에 따라 다를 수 있다 그랬거든요. 자, 그럼 이제 다음에는 그럼 가만히 있어보자. 음. 어, 여기다. 음.
아니, 아니 그걸로 아니, 어, 어쩌려는 거야?
아이, 그 썩은 이빨을 빼야죠. 아이, 침 뱉는 것만큼 빨리 끝날 테니까 걱정 마십시오. 아이, 사실 이거 뭐 치과의사라는 거 그 별거 아닙니다요. 이 튼튼한 팔목만 있으면 되니까요. 자, 준비되셨죠?
아유, 아유, 잠깐 그 자네를 위해 내가 기도를 하겠네.
아, 예, 예.
어, 하나님 아버지, 이 젊은 의사의 정신을 밝혀주시고 힘과 민첩한 건강을 갖게 해주시고 특별히 발목에 힘이 넘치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아,
아, 아, 음. 아, 이건 아주 쉽게 빠질 겁니다. 아, 어떤 분 아주 굉장히 애를 먹이는 수가 있거든요. 이빨이 깊으면요, 뿌리가 깊으면 진짜 힘드니까요. 스님, 이거 뿌리가 얇도록 기도하세요. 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아니, 아니, 왜 이러세요? 이 손 놓으세요. 아니, 이 손을 잡으면 제가 어떻게 이를 뺄 수 있습니까? 놓으세요. 놔요. 아이, 걱정 마시고 그냥 가만히만 계세요. 자, 자.
아이, 자꾸 이러시면 안 된다니까요. 아이, 놓으세요. 아이, 정 이러시면 내가 이 손으로. 아이, 자, 자, 가만히. 그저 움직이지 마시고 가만히만 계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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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아, 아, 이건 아주 쉽게 빠질 겁니다. 음, 이건 아주 뿌리가 깊으면 진짜 힘드니까요. 자, 자, 제발 이 집게로 이놈의 밑뿌리까지 꽉 잡지 않았다가는 뿌리 위쪽 위쪽 위만 부러지고, 아유, 그러면 정말 골치 아픕니다요. 자, 자, 가만히 움직이지 마시고 가만히. 자, 자, 제발 제가 이 집게로 이빨 밑뿌리 잡을 수 있게 가만히 좀 계세요. 가만히. 자, 자, 어, 됐다. 자, 이제 제가 셋을 세면, 자, 하나, 둘, 셋. 어? 어? 아이, 둘, 셋. 아, 아이, 한 번만 더. 아, 이야, 뽑았다, 뽑았어. 이야, 드디어 내 생애 최초의 이빨을 뽑았다. 아, 만세, 만세.
아이고, 아이 그래 잘 뽑았네. 잘 뽑았어. 아이, 이, 이, 얘 놈이 지옥에 가면 똑같은 꼴을 당하게 해달라고 내가 기도할 거야.
아니, 내, 내 이럴 줄 알았어. 아이, 그게 제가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계시라고 했잖아요. 아, 이렇게 이빨이 위에만 부러졌으니까 아직 거기에 뿌리가 남아있다고요.
뭐라고?
아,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이, 아이고, 어지, 아니 이런 이런 백정 같은 놈, 이런 목수 같은 놈. 하나님이 준 머리 모자라서 온 이 악마 같은. 차라리 너놈한테 당하고 말면 이 아픈 게 행복했었다고.
아이, 그딴 소리 하지 마세요. 사실이지 이 이빨보다 더 단단한 게 그 수녀님 머리라고요. 자, 좋은 말 할 때 다시 앉으시죠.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요. 자, 자, 그만 더 제. 재수세. 자, 이리 오세요. 이리.
가까이 오지 마. 이 악마. 다시 한번 네 손이 내 입에 들어오는 나를 이번 주 들어 처음 씹어보는 음식이 될 거야.
그 이빨마저 다 뽑기 전엔 못 나가십니다. 이건 제 의사라는 제 직업적인 체면과 프라이드에 관계되는 일이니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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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자, 자, 이리 오세요, 일로. 얼른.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쳤네. 내가 쳤다고.
아유, 저도 이제 지쳐서 못하겠습니다. 아, 못해요, 못해. 아,
아니 뭐라고? 아니 뭐, 못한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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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니, 아니 그러면 쓰나?
아이, 못해요.
아이고, 힘을 내야지. 자자, 우리가 기적이 일어나도록 기도를 하세. 자, 자, 기도를 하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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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 훌륭한 의사에게
오, 하나님, 이 불쌍한 환자에게
튼튼한 발목에 힘을 주시고
아, 입을 크게 벌리도록 해주시고
우울증을 하지 않도록 해 주시옵소서.
아, 저를 깨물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성모 마리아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은총을 내려주소서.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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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기도했어. 근데 진짜 경찰.